안녕하세요. 안양윌스기념병원 뇌신경센터 구경모입니다. 오늘은 뇌신경센터 1문1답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사람이 나이가 들고 늙게 되면 누구나 다 슬프게도 퇴행성 변화를 겪게 되는데, 예전에 기억력이 굉장히 좋았던 사람도 기억력이 좀 떨어질 수 있고, 예전에 육체적인 능력이 굉장히 좋았던 사람도 육체적인 능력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보통 그런 자연스러운 노화 말고, 그런 자연스러운 노화는 아주 천천히 진행이 될 텐데, 병적으로 좀 빠르고 좀 더 남들에 비해서 심하게 인지 기능이 퇴행성 변화를 겪게 되면 남들보다 기억력도 보통 그 나이대의 사람보다도 훨씬 많이 떨어진다든지, 그런 인지 능력이 많이 떨어지는, 그리고 빨리 떨어지는 병을 치매라고 합니다. 치매의 보통 증상은 굉장히 여러 가지로 발생할 수 있어요. 뇌의 기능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뇌에서 생기는 모든 증상들이 다 발생할 수 있는데, 치매 증상의 보통의 초기 증상은 기억력 장애가 보통 흔합니다. 어떤 기억력 장애 중에서도 옛날 기억들, 오래된 기억들보다는 최근에 있었던 기억들의 장애가 보통 더 흔하고, 그래서 예전에 어렸을 때, 처녀 때, 총각일 때, 몇 년 전 일, 그런 것들은 기억이 좀 잘 될 수 있어도 최근에 어제 있었던 일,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에 대한 기억력 장애가 더 심할 수 있고, 다른 언어적인 문제, 단어의 기억이 잘 안 난다든지, 물건의 이름이 잘 떠오르지 않는다든지, 누구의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난다든지 하는 그런 언어적인 문제도 같이 발생할 수 있고, 공간 인지 능력의 장애, 그래서 길을 잘 원래 익숙했던 동네인데 길을 잃어버린다든지, 공간 인지를 잘 증상이 심해지면 집안에 있는 화장실조차도 못 찾을 수 있는 공간 인지 능력의 장애도 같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예전에 셈을 굉장히 잘 하시던 분이 계산 능력이 떨어져서 셈을 잘 못하게 된다든지, 예전에 잘 사용하던 도구들을 잘 사용 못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이상행동이라든지 성격의 변화, 아주 온화하시던 분이 갑자기 욕을 많이 한다든지 주변 사람들을 때린다든지 하는 치매가 많이 진행되면 그런 행동 변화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증상들이 발생했다면 가까운 신경과를 방문해서 치매 검사를 받아보는 것을 당연히 추천드리고요. 이 정도까지 얘기하면 사실 치매 증상에 대해서 보통 말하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제가 좀 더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예전에 제 은사님이 했던 약간 주옥 같은 명언 중에 하나가, 가족이 치매라면 치매다. 증상이 아무리 경해도 가족이 보기에 아, 이 사람 진짜 이상해요 라고 얘기하면, 변했어요 얘기하면 치매다. 그 말뜻은 사실 인지기능이 굉장히 좋았던 사람도 있고, 젊었을 때 인지기능이 그냥 보통인 사람도 있고, 인지기능이 좀 원래부터도 안 좋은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기억력이 젊어서부터 안 좋았던 사람은 예를 들어서 기억력 점수가 한 30점밖에 안 되는 사람이 나이가 들어서도 30점이다. 그러면 그거는 치매가 절대 아니죠. 근데 기억력 점수가 100점이야. 인지기능이 아주 아주 좋아. 나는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미적분 문제를 풀고 매일매일 모든 사람 전화번호를 다 기억하고 항상 다 외우고 다니던 사람이 어느 날에서부턴가 전화번호 기억을 못해. 미적분을 못 풀어. 그러면 그런 거는 치매를 의심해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당장의 상황보다는 그 전에 어땠던 사람이 어떻게 변화했는가가 중요하다는 말이죠. 그래서 가족이 느끼기에 저 사람 이상하다, 옛날엔 안 그랬는데 요즘엔 그렇다 하면 치매일 수 있어요. 두 번째, 보통 치매가 발생할 때 가장 초기 증상을 단기 최근에 있었던 기억력을 잘 못한다고 알고 있는 게 사실 제일 유명하죠. 근데 그거보다도 조금 더 일찍 생길 수 있는 증상이 후각의 저하를 호소하는 경우가 굉장히 흔하다. 그래서 보통 알츠하이머성 치매는 거의 100% 기억력 장애를 호소하기 이전에 냄새를 잘 못 맡는, 냄새를 잘 못 맡으면 음식할 때도 먼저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보통 그래서 자녀들이 아, 우리 엄마 음식 맛이 바뀌었어 라든지 그런 증상이 있고 난 이후에 기억력 장애가 생기면서 치매가 올 수 있고, 파킨슨 치매에서도 90% 이상, 혈관성 치매에서도 꽤 많은 숫자에서 그런 후각의 저하를 먼저 호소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 중요한 건 후각의 이상을 호소할 수 있는 경우가 상당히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걸린 이후에도 후각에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감기, 독감에 심하게, 감기에 심하게 걸려도 비염이 심해도 후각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후각에 문제 생겼다고 해서 나 치매인가 하고 걱정할 <laughs> 필요는 없지만 그럴 수 있다. 근데 후각이라는 걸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후각이 떨어진 걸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후각만 떨어졌다고 해서 치매로 진단하는 경우는 없지만, 그래도 기억력 장애보다도 후각의 문제가 먼저 생기는 경우가 대다수다. 뭐 이거는 재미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일문일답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일문일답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